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십사 년도 삼 회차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어, 이것도 좀 어려워하시는데 생각보다 간단하니까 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부하 분담비 공식 이거는 알고 계셔야 돼요. 용량에 비례하고 퍼센트 임피던스에 반비례하는 거. 네, 이거 기억해 주시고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지금 변압기 A의 A라고 할게요. A의 용량이 이백오십이고 B의 용량이 이백이다. 퍼센트 임피던스 강, 퍼센트 임피던스 강하는 A가 이 점 오고 B가 삼 퍼센트다. 그럼 부하 분담비를 쉽게 구할 수 있죠. 이 식에 그대로 넣으면은 이백오십에 이백을 나누고 거기다가 곱하기 역수로 해줘야 되죠. 반대로. 네, 그러니까 삼을 해주고 이 점 오를 해줍니다. 네, 이거를 계산하면 일 점 오가 되죠. 네, 따라서 부하분담비는 일 점 오가 됩니다. 이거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케이스를 딱 두 개를 나눠줘야 돼요. 자, 첫 번째 피에이가 지금 주어진 게 얼마죠? 이백오십일 때, 이백오십 케이브이에이일 때. 두 번째 피비가 이백 케이브이에이일 때, 이 두 가지 케이스, 두 가지 경우의 수 중에서 이 조건에 적합하는 거 하나를 구하면 그게 정답입니다. 그러면은 피에이가 이백오십 케이브이에이일 때 피비는 얼마죠? 피에이를 여기에 대입을 해주면은 되겠죠? 그러면은 이백오십을 일 점 오로 나누면 되니까 피비는 백육십육 점 육육이 됩니다. 그렇죠? 자, 이번에는 피비가 이백 케이브이에이일 때 피에이 값은 여기다가 대입을 해주시면은 어, 이백에다가 일 점 오를 곱했으니까 당연히 삼백 케이브이에이가 나옵니다. 네, 여기까지 푸셨으면 다 푸셨습니다. 지금 주어진 변압기 용량을 보시면 A는 이백오십이고 B는 이백이죠. 그럼 첫 번째 경우 볼게요. 첫 번째 경우 A가 이백오십이죠. 네, 가능합니다. B는 백육십육 점 육 케이브이에이죠. 케이브이에이.
그러니까 이백보다 낮으니까 이것도 사용이 가능하죠. 근데 B의 경우 피비가 얼마입니까? 이백. 오케이, 피비도 괜찮습니다. 근데 피에이가 삼백 킬로볼트 암페어입니다. 주어진 건 이백오십인데 삼백은 뭐죠? 초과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번의 경우는 가능하지 않고 우리가 구하고 싶은 최종답은 일 번이 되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구하려는 병렬 합성 용량은 이백오십 더하기 백육십육 점 육육을 하면 사백십육 점 육칠 케이브이에이가 됩니다. 네, 이거 여러분들 한번 풀어보시고 어, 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